황동현의 시선집중, 집중 인터뷰.
여수의 대표 관광 상품인 여수 해상 케이블카 운영사가 시민들로부터의 공분을 사고 있다고 합니다. 한 해에 수백억 원대 매출을 올리면서도 이 사회에 환원하기로 약속했던 공익 기부금을 납부하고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. 이런 상황이 계속된 지도 벌써 사 년째입니다. 마냥 두고 볼 만한 일은 아닐 듯한데요. 여수시민협의회 박성주 위원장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듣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위원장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박성주입니다.
네, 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의 운행 상당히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지금 시작한 것이 언제쯤이죠?
네, 여수 해상 케이블카는 준공전 사용 승인을 받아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일 년 오 개월 정도 임시 운행을 해오다가요.
네.
이천십육 년 사월 삼십일 준공되었습니다. 그래서 정상 운행을 하고 있는데, 어, 일 년 오 개월 동안 임시 운행 기간에는 이용료를 부과하지 않아야 되는데 돈을 받아서 부당이익을 편취했었죠.
네. 어, 지금 임시 운행 기간 동안에도 돈을 받고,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행정적인 조치나 이런 게 없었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여수시가 그때는 너무 예뻐했었죠. 해상 케이블카를.
음, 그 특혜를 줬다는 말씀이시네요.
그렇습니다.
네, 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 저희들도 여러 번 좀 타봤거든요. 그만큼 저기 여수에 가면 꼭 한 번쯤 들리게 되는 그런 관광 명소가 돼 있는데 이 매출 수입도 상당할 것 같은데요.
네. 어, 매출이 엄청나죠. 그, 매출이 매년 그 증가를 했었고요.
네.
그 다음에 그 전남 관광기준에서는 가장 뭐 또 높은 매출을 기록을, 기록을 했었고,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최고치를 찍었는데요. 어, 이백사십억 원의 수입을 올렸었습니다.
네. 그러면은 투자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다 저기 회수하고 그다음에 굉장히 순이익도 많이 좀 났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
당연히 그렇죠.
네.
음.
그리고요, 저기 방금 이야기하신 것처럼 임시 운행 기간에도 돈을 받을 정도로 저 여수시의 특혜를 받았고 그 이후에도 여러 가지 또 혜택도 많이 받았었다면서요, 이 해상 케이블카가.
네. 그렇습니다. 허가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임시 사용을 해줬고요.
네.
원래 그건, 어, 있어서는 안 되는 이야기인데 임시 사용 승인을 해줬고, 그 다음에 그 돌산공원과 자산공원을 여수 시민들로부터 이제 빼앗기게 됐고, 그 다음에 여수시의 공유재산을 주차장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었고, 그 다음에 또 여수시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교통지도를 또 했고, 그 다음에 여수 시민의 세금으로 뭐 홍보를 해주고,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여수시가 다 해줬었던 거예요.
네. 네. 음. 네.
그래서 엄청 띄웠고 그게 또 성공을 해서 어, 여수의 대표적인 관광지가 된 거죠.
네. 이렇게 여수가 투자를 많이 하고 특혜, 특혜와 혜택들을 줬던 이유는 여수를 위해서 뭔가가 있기, 있어야 되기 때문이었을 텐데 여수를 위해서 그래서 이 그러면 여수 해상 케이블카가 약속한 게 뭡니까? 이 공익기부 부분입니까?
그렇습니다. 딱 하나 여수시가 이제 받아내는 게 뭐냐면 그때 당시 이제 민선 육기 그 시장이 어, 자신 있게 얘기한 거는 매출액의 삼 퍼센트를 기부하기로 했다.
네, 공, 네.
그게 전부였습니다.
누구죠? 시, 그 당시 시장이?
어, 주철현 여수시장이.
음, 네, 네. 그래서 그 삼 퍼센트를 받기로 했다. 그것이 여수의 어떤 경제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 공익기부 약속을 지금 현재 이 여수 해상 케이블카 회사 측이 지키지 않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습니다.
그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이천, 네, 이천십오 년, 이천십육 년에는 뭐 정상적으로 기탁을 했습니다만, 이천십칠 년 이제 배가 부르기 시작한 이천십칠 년 일 분기부터 현재까지, 어, 미납된 공익기부금은 약 이십억 육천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되어 있습니다.
네. 네. 이렇게 돈도 많이 벌고 그다음에 공익기부를 하겠다고 공식적으로 약속도 했는데 이 공익기부를 안 하는 이유 그리고 그 근거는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?
어, 지방자치단체는 이제 원칙적으로 공익기부금을, 어, 받을 수가 없습니다. 어, 그것은 뭐 당연한 거고, 근데 그것을, 어, 지방자치단체니까 기부할 수 없으니 기탁단체를 정해달라.
네.
그래서 여수시는, 어, 여수시 인재육성장학회를 지정을 했습니다.
네.
근데 또 돌연 말을 바꿔서, 어, 자체 장학재단을 만들겠다고 나선 것이죠.
아.
그래서 이, 어, 기부금을 내지 않기 위해서 온갖 꼼수를 부린 게 아니냐라는, 어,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.
음.
그리고 그 장학재단을 만든다 해도 장학금을 지급을 해야 한다는 의무 규-, 의무 규정이 없기 때문에, 어, 지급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이 시민들의 여론입니다.
네. 네. 결국 분위기를 보니까 이 돈을 지금 내놓는 것이 아까워지니까 자체에서 장학재단을 만들고 거기서 내부적으로 운행하면서 돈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만들겠다. 이게 지금 여수 해상 케이블카 측의 목적인 것 같은 것으로 보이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죠.
여수시가 정말 뒤, 뒤통수를 맞은 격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수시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적극적으로 행정행위를 하고 있습니까?
어, 적극적으로 행정행위를 하고 있다고 볼 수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뭐 재판, 그러니까 법적 분쟁에서도 뭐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있지는 않고, 물론 승소를 한번 하긴 했습니다만, 저희 시민들이 봤을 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밀고 나갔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정말 안 된다면 이, 이런 여러 가지 그 사태 추이를 보아서 행정, 어, 허가 취소까지 가야 한다고 보여지는데, 여수시는 전혀 그런 움직임은 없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방금 그 부분이 지금 광, 그 여수 시민들을 좀 분노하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여수시의 어떤 소극적인 행정행위, 그다음에 여수 해상 케이블카 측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 이런 행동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수 시민들의 어떤 분위기, 이 부분도 좀 전해주세요. 어떤 이야기들을 하고 계시나요?
어, 처음 이제 시작 전부터 문제였죠. 여수 시민들이 어, 박람회 지원 시설로 지정이 되었으나 그 사업주가 돈이 없었어요.
네.
그래서 박람회 끝날 때까지 사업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박람회 지원 시설이 아니라 일반 법률에 의해서 사업 승인을 해야 한다라는 게 여수 시민들의 뜻이었는데, 박람회 이천십사 년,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박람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박람회 지원 특별법을 적용해서 특혜를 제공하고 허가 조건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임시사용 승인을 해줬기 때문에 취소하라고 어, 시민들이 요구를 했었죠.
음. 네. 네.
그런데 여수시는 전혀 어, 그 문제 없다라는 식으로 이제 대변했었고, 네네, 그랬었죠.
취소하지 않았고요. 네. 그리고 그 이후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여수의 대표 상품으로서 굉장히 많은 매출을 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지금 여수시에 내놓는 돈은 거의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십육 년 이후에는.
그렇습니다.
근본적으로 이 문제를 좀 저기 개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시에서도, 여수시에서도 행정행위가 굉장히 소극적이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시민들 차원에서 좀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움직임이 좀 있으신가요?
시민단체에서는 이제 계속 여수시에다가 요구를 하고 있죠. 그래서 어, 여수 좀 더 적극적으로 행정을 어, 집행해주기를 기대하고 있는데, 그다음에 여수 해상 케이블카에서는 어, 여기에 대해서 완강하게 지금 거부를 하고 있고요.
네.
그 대표이사를 바꿔가면서까지 이제 빠져나갈 준비를 하는 거죠.
음.
그래서 대부분의 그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어, 여수에서는 이제 그 대표 기업들이 다른 회사에 매각을 하거나 아니면 대표이사를 명의를 변경을 해서 어, 전 대표이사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그런 행태로 이제 빠져나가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지금 현재 해상 케이블카도 역시 그러한 행태를 보이고 있고, 그럼 결국은 여수 시민들은 이제 당한 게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또 그 여수 시티파크나 어, 웅천 복합단지 개발처럼 그렇게 될 것이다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여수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.
네. 이게 분노를 좀 넘어서 체계적으로 좀 문제를 해결하고 그다음에 지금 여수 해상 케이블카 측이 갖고 있는 이런 행동에 대해서 좀 잘못된 부분을 직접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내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러기 위해서 이 시 차원 또는 뭐 여러 가지 그 구체적인 고민이 좀 필요하지 않겠어요?
위원장님.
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으려면 행정이 어, 공정하고 투명해야만이 시민들이 신뢰할 수 있겠죠.
네.
그러니까 여수시는 그 사업자의 편에 서가지고 수많은 특혜를 제공해주고 결국은 뒤통수 맞고 그다음 시민들에게 모든 불편을 전가해 왔는데 더 이상 이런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어, 행정이 공정하고 투명하고 어, 그렇게 해야 되겠죠. 그래야 시민들이 어, 여수시를 믿을, 믿을 거 아니겠습니까?
네. 네네.
근데 그렇지 못하니까 문제였죠.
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서 계속 좀 관심을 갖고 제대로 좀 해결될 수 있도록 총체적으로 좀 그 역량과 힘을 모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말씀은 잘 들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지금까지 여여수 시민협의회 박성주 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.